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십구 일 목요일 그 여기 행사 있는 거 알, 알았는데 제가 제 그림이 좀 이런 요 시기에는 좀 이렇게 많이 불려 다녀가지고 한 네 군데 지금 전시를 하느라고 뭐 분식하고 뭐 이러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몇 번 이렇게 알고는 있었는데 꼭 참석하려고 했는데 그날도 좀 겹친 게 많아가지고 제가 제 삼월 일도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필히 그냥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. 제가 사실 뭐 그림 소재를 제가 저는 저는 종교 그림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런 현장 그림들도 많이 그렸는데요. 우연히 그 제가 무궁화를 조금 많이 그려요. 근데 이제 중학교 때부터도 무궁화 그리면은 그렇게 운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상도 많이 타고 그래서 제가 코로나 때 집중적으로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인연인지 모르지만 종교 그림을 그리니까 영적인 그림을 많이 그리다 보니까 그때 갑자기 이런 분들이 막 찾아오시더라고요, 저한테. 우리나라가 잘 뭐 시끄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그분들의 그런 목숨과 바꾼 이런 평화기 때문에 제가 어느 날 그런 감이 오더니 막 그려지기 시작해가지고 예, 지금은 그걸 집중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시를 가끔 인사동에서도 하고 여기저기서도 좀 하고 하는데 이런 삼월이나 팔월 뭐 이럴 때는 좀 이게 좀 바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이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